아, 타비님도 이상한 거 보내준 거 아니야? 이 게임 맞아? 이거 뭐 카테고리도 있나? 와, 카테고리도 있어 미친. 아씨, 보기만 해도 똥냄새 진하네. 여기 화, 화장실 왔냐? 야, 개쉬운데 게임 뭐임? 금방 엔딩 볼게요. 아씨, 각도를 맞추는 건가? 어, 이쯤? 에? 아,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겠다. 아, 이거 쉬운데 게임?
비상탈출!
아, 이거 뒤로 짝, 아, 백덤블링 되는구나. 아이씨. 아, 뭐야? 이거 그냥 올라갈 수 있어서 있네? 아, 지랄한다 진짜. 나야? 뭐, 뭐야 얘? 씨. 이거 좀 천천히 해야 되는 게임이네. 급하지 마. 급하지 마. 어, 한 번 걸러지는 구간이네. 태초가 아니라. 어, 차라리 일로 간다면은? 숨겨진 쇼코. 아. 야, 이거 잠깐만. 야, 씨발, 이거 착지 못하면은 태초마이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진짜. 아, 그만해. 아, 진짜 벌레 같네 게임. 여기서 아까 이 벌을 못하면 바로 태초야. 이쯤. 아, 병신. 아, 점프를 해서 가는 게 아닌가? 중간 거를 거치지 마, 한 번에. 아, 씨. 아, 딩두야 그만 보고 싶어. 어, 잠시만요. 토스트 왔다. 뭐야? 어, 나 토스트 받아온 사이에 뭐, 뭐임? 아니, 미끄러진다고? 아이, 개 에바네 게임. 아, 뭐함? 아, 이런 씨발 진짜 뭐함? 근데 막 일단 밥 좀 먹고 다시 합시다. 타비보다 못하다뇨. 타비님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배납니다. 저 이제 삼십 분도 안 했어요. 이게 뭐야 이거? 귤이야? 어, 타비님 귤까지 했다 그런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한 거야 그러면? 어, 근데 진짜 더럽게 못했나 보네. 아, 아 게임 좆같네 그냥. 아, 또 딩두야? 아씨. 와. 강지 말고 타비 따잇은 없나요? 감귤 넘어가면 되는 것 같은데. 개꽁 미션이다 이거. 귤만 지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 야, 이 점프가 안 된다 저 위에서. 에?
어떤데? 나 이 현란한 무빙. 벌레 같다고요? 이 얼굴. 저기 타비님, 귤까지밖에 못 갔다면서요. 저 이제 귤은 그냥 가는데. 저도 귤이요. <laughs> 물 똑같아. 지금 넘는다. 바로 타비 따위 간다. 저 감귤 몇 번째 감귤까지 갔음, 타비님? 감귤 지나서 갈색 땅 보이는 데까지 갔다고? 이번에 무조건 넘어야 된다. 이건 진짜 자존심에 걸렸다. 왜 안 돼 저거? <laughs> 아이씨, 옆에 이 새끼들. 아, 아 이거 살충 개마렵네 그냥. 아, 그 새끼다. 아, 근데 이, 이 감귤은 도대체 왜 나한테 그러는 거지? 아! 멈추지 않고 굴러가는 건가? 봐봐. 와! 씨발, 야, 맞는데 이거? 어떤데? 아! 제발! 제발 봐봐! <laughs> 아, 똑같이 떨어졌다고? 아, 똑같다는 소리 하지 마세요. 저 이제 한 시간밖에 안 했습니다. 아, 근데 두 시간 동안 여기를 못 밟아봤다고? 잠깐만. 야, 이거 심상치 않다? 아! 어, 씨발! 뭐해, 뭐해. 여기다. 한 번, 두 번? 오케이. 아, 두 번 튕겨서 가는 거네. 뒤졌다. 어, 어, 아! 제발! 여기 어디야? 아. 죄송한데, 희나님, 딱 잘라 말해. 감귤 돌파님 두 시간 더 걸려요. 아! 어, 어, 뭐해, 뭐해. 벌레 새끼 이거 미쳤나봐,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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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이상해. 아니, 아, 잠깐만. 야, 스텔라이브 너네 나가. 강지한테 이른다. 어, 되겠는데? 기다려봐. 타비님이 이거 할 때 처음엔 걔 못한다 생각했거든? 근데 해보니까 진짜 못하는 게 맞아.
타비님 너 갈색 땅 밟고 나서 진짜 긁혔는지 조용해짐.
<laughs> 아, 그래? 어쩔 수 없지. 이게 원래 사람이라는 게 넘을 수 없는 벽을 만나면 일단 도망치고 싶어지거든요. 숨거나. 아니, 희나님, 근데 오늘 누가 괴롭혔어? 씨발, 내가 혼내줄게. 왜 그 스트레스 푸는 대상이 나인데? 어떤 새끼야! 나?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진짜 아무것도 안 했다고! 뚜띠야, 우리 이따 상아탑 가야지. 금방 깨고 갈게.
여기서 기다려봐봐. 이거 어떻게 넘어가야 되는 거지?
네.
어떻게 가야 돼 여기서? 제발 여기 넘어가게 해주세요 강진님.
거기?
어.
좀 짧게 쇼컷으로 점프를 쳐야 돼. 내리막길에서 이렇게 스페이스를 탁 쳐야 돼.
아, 내리막길에서. 아니 강진님 아니잖아요.
아니 그건 님이 못하는 건데. 보여줘요? 어떻게 가는지?
어, 보여줘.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
아니 바보야?
아니 강진님도 얼마 못 갔다며요.
저는 그래도 피망까지 갔잖아요.
피망이 저거기에서 얼마나 더 가면 되는데.
저, 저기만 지나가면 됨.
<laughs> 아 그래?
응.
<laughs> 아 바로 앞인데? 잠깐 기다려봐. 그럼 나, 나 십만 원 받을 수 있는 거야 저거?
할 수 있을까?
강진님 제 방에 악질 두 마리가 나타나가지고 괴롭혔어요. 혼내주세요 나중에.
아니 비슷비슷한 사람들끼리 왜 그러세요?
뭐요? 아 언제 올라와요 강진님?
지금 나 꿀벌이야.
어 나도 꿀벌. 바, 바나나로 가, 강진.
진짜 못한다.
화면 공유 미리 해주세요. 이, <laughs> 화면 미리 잡아놓게. 나 사과까지 떨어졌어.
<laughs> 아직까지 하신다.
<laughs> 아니.
아 지랄.
<laughs> 아 뭐하세요?
아니 아니 감자 웃긴다 이거.
감자가 문제야 그지?
어, 어.
아, 아 강진님 제가 먼저 갈 수도 있을 듯 이러면은?
그건 아닐 듯.
<laughs> 네?
그게 되나?
다시 보는 중?
아니 보지 마.
<laughs> 아 오케이.
아니 저주 걸리잖아.
아니 아까 누가 해준 거예요? 직원분이 해준 거 아님?
아니. 에이 모르겠다. 혼자 하세요.
아, 아 죄송해요. 어디에요 강진님?
나 지금 귤 넘어서.
보는 중.
보지 마. 보지 말라고 내 거!
어 뭐야? 아 태초말.
아니 레트님 보면은 이거 게임이 망해.
아니 한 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까
씨발 좀 기다려. 좀 끄고 있어봐. 레트님 보면 망하잖아 게임이.
아니 아니 사장이 그렇게 욕해도 되는 거야?
아니 레트님 진짜 레트님 눈에 뭐 있음 지금.
예. 내 눈에 뭐가 <laughs> 아니 내 눈에 뭐가 있다고 좀 상처네.
약간 묻, 묻어 약간.
너무한 거 아니야?
코가 묻어 자꾸. 나 이제 벌꿀 왔어.
아. 어 다시 그러면 아 네.
보지 마.
에어컨까지 킬 일이에요?
껐어 껐어 추워서.
아 추워서 끈 거임?
<laughs>
<laughs> 아 이게 추우면은 근데 이게 좀 컨트롤 잘 안 되기도 해.
레트님 지금 패딩 입고 게임해요?
제 방송이 너무 싸늘해요 채팅이. <laughs> 씨발 한겨울이에요 저기는.
<laughs> 나 또 떨어졌어 레트님.
또 떨어졌다고? 아니 어딘데?
사과 왔어.
아 왜 이렇게 님들 강진이 아까 피망 갔던 거 바, 방송 보신 분 있어요?
진짜 감.
그래?
하고 있으세요. 내가 이거 하고 있다가 내가 얘기하던 거 좀 끝내고 그러고 내가 이거 하면서 할 테니까 기다리세요.
아 오케이. 얘들아 사장님 갔어. 다시 다시 채팅 쳐. <laughs> 아 근데 클린 채팅 좋네. 이제 좀 집중 좀 해보자.
감자.
화, 화공 화공.
진짜 딱 한 번만 보여준다.
오케이.
여기 있잖아, 여기.
어. 어 뭐야? 아니 강진님.
응?
거기 넘으면 피망이야?
아니? 여기 또 넘어야 돼.
아니 똥강지네 그냥. 똥게임 개잘하네 이분 모임?
<laughs> 여기가 안 올라가죠.
아 이제 저 피망을 건너가 본 적 있는 거예요?
어, 저 위에까지는 가봤어.
어, 자, 잘하시네. 저 감자 넘는 거 알았으니까.
음, 화이팅.
오케이. 감사합니다.
음.
야, 왔다. 아, 뭔 완이야. 기다려봐. 감자는 넘자 일단. 또 여기 꼈네. 에라이 진짜. 어디까지 가! 이건 버그잖아. <laughs> 잠깐만. 젠장. 아, 진짜 나 진짜 찐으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진짜 집중해보자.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해. 왜 굴러 떨어지지? 근데 얼마 안 떨어졌어. 바로 앞이야. 혹시 여러분들 템템이네 합방 좀 늦게 끝날 것 같나요? 뭐? 끝났다고? 포기 안 한다. 이번에만 떨어지면 끌게. 아, 안 해. 진짜 망겜이야.
코렛트와 아라아시 타비는 취향 차이 응.
저.